이거 못 먹어서 그래.
응. 못 먹었어? 응. 응?
이거 못 먹어서 그래.
응. 그거 못 먹어서 그래?
응.
응.
아니, 이거, 이거,
응. 응. 아?
안 돼.
응. 에, 응. 응, 응, 응.
안 돼.
아이.
이거 짜자.
응.
하자. 안 돼.
아니, 그만.
안 돼.
그만. 그만. 어, 어. 뭐가 또 찍힐지 몰라. <laughs> 한 손으로는 밥 먹어. <laughs> 응, 물 많이 먹으면 쉬하는데? 쉬하 많이 가는데? 응? 응? 이. 엄마 저 치울까요?
응, 아니.
아윤이 간장 못 먹었다며. 못 먹겠다며. 응? 간장 치울까요?
이거 못 먹어도, 할머니, 이거 못 먹어도요.
응. 못 먹었어요. 아윤이 그거 못 먹겠어요.
할머니, 이거 못 먹어도.
어, 간장 못 먹겠죠?
할머니, 이거 못 먹어도.
어, 그래요.
응.
응, 먹지 마요, 짜니까.
아니, 이거 먹어도.
응, 그거 먹어요, 그거.
응.
응, 김 그냥 먹어요.
응.
어.
맛있다!
<laughs> 최고! 최고! 해봐. 김 최고야?
응. 엄마 찐 개구야.
최고는 어떻게 하는 거지? 응, 김 최고야?
엄마 개구야.
<gasps> 엄마 최고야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응. 아빠 최고!
오, 우리 큰딸은 아빠 최고라네. 김 여기, 간장.
간장이 너무 조금인데.
아이, 이제 그만 먹어. 이따 엄마가 아침, 뭐지?
아침.
아침에? 아침에 김 싸서 밥 줘?
응.
응, 알았어. 내일 아침에 김 싸서 밥 줄게.
간장 뭐요?
아니, 다 먹었어요?
응? 응, 응.
내려갈까요?
네.
응, 알겠어요. 내려줄게요.
이거 하고.
어, 그거 갖고. <gasps> 어이구, 입에 쏙! 쏙! 옳지, 옳지. 맛이 어때요? 맛이 어때요? 맛이 이래요? 맛이 이래요? <laughs> 알겠어요.